여기 있으면은 절대 모르죠? 이거 알 수가 없죠? <laughs> 여러분들. 아, 여기 숨어있는 거 봐. <laughs> 진짜 귀엽다 이 친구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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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지나갔고. <laughs> 이게 바로 숨바꼭질. 오케이? 야 이거 몰라. 이거 간간에 있거든요. 호박? 여러분 닮은 호박? <laughs> 여러분 닮은 호박. 자, 술래 누구예요? 아, 공구함, 공구함. 오케이. 이거 여러분들 딱 숨기 아주 좋은 데 있어요. 이거 호박이 이 맵에 어딨냐면은 바로 here. 뭐야? 이거 호박 없지? 아, 그거 할로윈 맵에 있나? <laughs> 잠시만. 야, 나 어떻게 해. 나 호박 어디서도 안 어울려. <laughs> 누가 봐도 안 어울려 우리. <laughs> 잠시만. 나 얘 뒤에 숨어있다. <laughs> 쟤? 이거 방금 죽었을 것 같은데 이거? 아까 그 가족사진? 아! 야, 숨어, 숨어, 숨어. 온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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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나 여기. <laughs> 잘 죽어라, 잘 죽어라. <laughs> Nice, nice, nice. 자, 사진 살았어요. 사진 살았습니다 지금. 나 여기 숨어야지. 미션 하나 못했는데 나가야 되는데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야, 이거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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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 얘 죽는다 이제. <laughs> 모른다, 죽었다. 호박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. 오케이, 와가지고 도, 작, 직, 도, 도 좋았고. 아! 까꿍 까꿍 까꿍. 재빠르게 무빙해가. 이거 뭐야? 너무 티난다. 잠깐, 나 이거 어디 있어야 돼? 이거 티 안 나요, 여러분들? 왔다. 제발, 제발. <laughs> 자, 저는 지금 의자의 무늬입니다. 자, <laughs> 야, 너는 무늬가 됐어. 아, <laughs> 아니 이게 걸려? 아니 이게 보인다고? 야, 이건 분무기 때문이야. 아, 완전 잘 보였어요? 이거 하면은 지금 미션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? 9, 10, nice! <laughs> 에스, 야, 분무기 뭐야? 아니 분무기가 어떻게 살았어 이거? 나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탱커가 될 거야. 제가 탱커 할게요. 저만 믿고 제 뒤에 숨으세요. 아, 뭐 <laughs> 얼굴 뭐야? <laughs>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? 잠시만요. 아, 이거 너무 웃긴데? 자, 누구예요? 자, 이상한 눈곱같이 생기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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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laughs> 잠시만. 야, 얘 봐봐. 여기 있는 눈 봐. <laughs> 아니 저거는 좀 양심 없는 거 아닙니까? 나는 일단은 여기 숨어 있을게. 자, 여러분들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는 지금. 그치? 시민이야 뭐야? 이 인폰가 시민인가? 잠시만.
시민인 듯하죠, 그쵸 여러분들? 깜짝이야. 근데 쟤 지금 나 있는지 몰랐다 이거? <laughs> 일로 일로 일로, 내 뒤에 숨어 빨리. 내 뒤에 숨어 빨리. <laughs> 아니 그렇게 숨지 말고 내 뒤에 숨으라고. 그렇지 그렇지. 들어와. 아, 나이스 나이스. 딱 좋았어 딱 좋았어 딱 좋았어. 분무기야, 너는 괜찮아. 내가 꼭 지켜줄게 이거. 왔다 왔다 왔다. 왔다. <laughs> 콜라 죽었다. <laughs> 나이스 나이스. 콜라 죽었고 누가 봐도 상자가 있을 법한. 잠깐만, 누가 봐도 상자가 있을 법한. 누가 봐도 상자가 있을 법한 그 자리에 왔다가 잠시만, 내가 다시 가야 돼. 창고 한번 왔으니까 다시 안 올 거예요. 과감하게 가야 돼 이거. 과감하게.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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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아직도 저기 있어 지금? 아, 얘 얘인가? 얘인가? 누구야? 아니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이거. 여기. 아, 내 뒤에, 내 뒤에. 아니 얘가 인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. 맞아 아니야? 잠깐만, 아닌 것 같은데? 제가 지금 미션을 하나도 못했어요. 제가 지금 미션을 해야 되는데. 가자 가자 가자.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. 야 빨리 가. 내가 지켜줄게. 나만 믿어. 내 뒤만 따라와, 알겠지? 자 같이 가. <laughs> 너무 귀엽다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작은 친구와 세상에서 가장 큰 친구가 친구가 되었습니다. 여기서 아, 안돼! <laughs> 아, 버릴걸 <laughs> 버릴걸. 나 너무 귀엽다 지금. 여러분들 보이세요 지금? 여기 있나 애들? 여기도 아니고. 아, 공구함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. 아, 공구함 마지막 미션이야 이거? 끝나나요 이거? 자, 아, 공구함. <laughs> 제발. Nice. I'm imposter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야, 머리가 그냥 보이네 이 친구. 호이자 호이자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야, 이거 뭔데요? 왜 안 숨어? 뭐야, 무빙 친다 이건가? 자, 지금부터 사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귀여워. 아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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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 피카 피카츄. <laughs> 이지. 이거 틀린 그림 찾기네, 그치? 아, 이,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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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. 나이스. 바로 잡아버렸고. 야, 나도 이거 낙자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, 그치? 똑똑해야지 사람이. 잠시만, 아직 시간 많아요.
1 hour later.
야, 일로 아무도 안 온다고? 이거 안 해? 왔다. <laughs> 자, 와가지고 우리 바로 공사중 표지판 바로 잡아버리고. <laughs> 이게 좋았고. 이게 나도 잘 움직이면 안 되네, 그치? 애들 방심하게.
분무기가 지나갔는데 여기 없고. 피카츄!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쉽네 여러분들. 어? 아주 그냥 귀여워요 친구들. 냄새가 나는데 여기에 또 누구 있지 않을까? 이 방에 들어와가지고 콜라 사물함 원래 있는 거 맞았고, 여기 들어왔을 때 조이스틱 원래 있는 거 맞고, 여기에 <laughs> 잠시만요. 야, 요거 얘 있다, 옆에 있다. 새싹 있다. 자, 새싹 있거든요 지금? 새싹을 한번 가가지고, 어디 갔냐? 아, 이 친구도 어디 있어? 잠시만. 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고, 지도 한번 보고, 전기실 2명. 잠시만, 전기실 2명. 자, 전기실 바로 가가지고, 아, 피카츄! <laughs> 나이스! 좋았고. 어디 숨어있냐, 잠시만. 이거 알이죠? 이것도 알이고, 얘도 알이고. 아, 너무 헷갈려 이거. 아니, 어딨어 이거? 아니, 나만 모르겠어 여러분들? 이 몇 명 남았어? 2명 더 죽여야 돼 지금 이거? 아, 표본실 이런 데 숨어있네 지금? 다 모여있어가지고. 자, 한번 가볼게요 표본실에. 자, 야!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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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! 나이스! 좋았고. 야, 방금 본 사람! 야, 저기 숨어 있었네. <laughs> 일로와요, 일로와요. 거기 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죠, 그쵸? 무빙, 무빙. 자, 무빙, 무빙 치는 거 보세요. 아, 안 속지, 안 속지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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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! Nice! <laughs> Easy. 야, 근데 재밌죠? 아, 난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 이거?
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